<laughs> 몽이 화났다? 몽이 화났다요? <laughs> 왜 화났다요? 칼이 거슬려요? <laughs> 아우, 미안해. 엄마 즐겁자고 우리 몽이를.
저 뒤에는? 뒤에는?
<laughs> 칼이 눈이 하나 가렸어.
당연하지.
몽. 아, 너무 귀여운데.
이 개고수네. 아니 근데 정현이는
에? 화났네. 몽이 또 화났네. 이거 옷 벗기라는 거네, 지금.
정현, 정현이 잘해도 이제 아무 말도 안 해주잖아.
응? 응, 몽이.
근데 임승현은
몽이 화났네. 삐졌네, 또. 두둔, 두둔, 두둔. <laughs> 뚱.
정현아 임승현 쌤 방금 너 딱 잡고 막 이제 그 다음에 승현 어떻게 일 대오도 못하냐 이러면서 그런다고.
에이, 뚱. 반가워요, 몽이님. 할배 반가워요. 악수. 화가 엄청난. 산은 산이요, 물은 물이요. <laughs> 추루나 내나라냥. <laughs> 우리 몽이 그러고 잘 거야? 응? 곧 자겠는데. 자는데. <laughs> 아니야? 왜 삐져서 자꾸 고개를 돌려? 아니, 반지꼬리는 왜 그렇게 반지꼬리를 좋아해? 너 때문에 일부러 갖다 놨잖아. 응? 몽아. <laughs>
뭐야?
엄마 좀 봐. 악수.
어디 있어 배? 아 왜?
칼. 턱살. <laughs> 엄마 손에서 까까 냄새 나지? 아, 손가락 치우라냐? 응? <laughs> 싫다냐? 어, 포스 있어. 어, 보스 같아, 보스. 고양이계 보스. 다 썰어버리갔어. 막 이런 거. <laughs> 칼이 눈을 자꾸 가려. 우리 몽이 화났네. 응? 카메라 피하는 거 보니까 화났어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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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몽아, 몽아.
야, 미연 칭찬받았어.
미안한데 <laughs> 너무 귀여운 걸 어떡해.
잘한다고. 어? 피닉스가
너무 귀여운 걸 어떡해.
어떡하지?
<laughs> 뭐가 날라갔어, 몽아? 응? 아, 뭐가 날라갔어? 어, 아, 어떡해. 몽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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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좀 봐.
어?
몽아,
뭐야?
몽이야, 잠깐 엄마 좀 봐봐. <laughs>
어머니,
이게 인형인데, 인형?
어머니,
응? 인형인데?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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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어떡하지? 몽이 화났는데 엄마는 너무 귀여워.
여기 갈래?
고개 좀 안 돌리면 안 돼? 몽이야, 엄마 좀 봐라. 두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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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
어,
핑크젤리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아유, 깜짝이야. 아, 화났어. 깨물었어. 몽이 깨물었다. 엄마 깨물었다. 응. 아, 아, 고개 좀 돌리지 마. 아, 열받네. 까딱까딱 하는 거 보니까 지금 이제 슬슬, <laughs> 슬슬. 알았어, 미안해. 안 할게. 안 괴롭힐게. 내가 잘못한 거라면 너를 너무 사랑한 거밖에 없다. 누가 이렇게 사랑스럽고 귀엽게 태어나래? 이게 네 잘못이랬더, 내 잘못이랬더. 응? 사랑스러웠더, 안 사랑스러웠더. <laughs> 작작해? <laughs> 할머니가 눈이 많이 온대, 몽아. 할머니 들어오면 찍어버리자. 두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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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둔. 몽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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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아. 부르다 지쳐 쓰러질 이름이여. 우리 몽이. 옷 벗겨줘? 이거 이제 벗겨줘? 근데 편한 것 같아. 너 은근히 기대고 있어, 여기 지금. 응? 은근히 기대고 있는 거잖아, 지금. 아주 편한, <laughs> 칼은, 칼은.
어,
<laughs> 몽아, 눈 많이 온대. 우리 나갈까? 엄마랑? 산책 갈까?
뭐야, 눈 오네?
아, 저 형아 새끼, 영아 새끼, 진짜 시끄러운 새끼, 저 새끼. 왜 허건 날 여기 와서 저, 그지 영아 새끼, 귀여운 새끼. <laughs> 아무 생각 없네. 몽이 안녕. 몽이 안녕. 이제 엄마 안녕할 거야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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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관심 하나도 없어. 악수 한번 해. 또 만나. 어? 또 만나. 어. 어. <laughs> 영원히 영원히 남길 거야. 영원히 기록해서 영원히 갖고 있어야지. 까딱 까딱. 꼬리 까딱 까딱. 지금 이제 슬슬. 잠 안 와, 몽아? 응? 잠 안 와? 계속 거기 그렇게 있을 거야? 기대고? 응? 약간 좀 건방진 포즈인데 이거? 응? <laughs> 어, 어떡해. 어, 어떡해. 이 귀여운 턱살. 너무 귀여워. 수염도 귀엽고. <gasps> 세상에 코도 장동건보다 더 오똑하고. 입술 봐. 아, 진짜. 연예인이야. 여, 눈 봐, 눈, 눈. 아우, 어떡하면 좋지, 이거? 음. 우리 몽이 잠들었네. 아니네. 야, 새 눈 떴냐? 한쪽만? <laughs> 한쪽만 뜨고 있는 거야, 지금? 몽아, 몽아, 우리 나갈까? 몽이 나갈까? 응? 귀찮아? 칼 좀 내려놔, 이제. 내려놔, 칼. 아유, 내려놔. 아이고, 또 올라가네. 아유, 또 올라가네. 아, 어떡해. 어, 어떡해. 몽이야, 어떡해. 미안해. <laughs> 안 미안해. 겁나 귀여워. 사랑스러워. 응, 응, 응. 뽀뽀. 몽이 안녕. 진짜 안녕.